자, 5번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거는 뭐 분배를 시켜서 자연수 거듭 제곱의 합공식 쓰면 되겠네요. 그래서 2 곱하기 시그마 n은 1부터 6까지 n제곱 빼기 a는 상수니까 내보내고 시그마 n은 1부터 6까지 n. 자, 그러면 공식 쓰면 2 곱하기 6분의 n, n 플러스 1, 2n 플러스 1 빼기 a 곱하기 2분의 n, n 곱하기 1이 되겠습니다. 그게 168이다. 그러면 딱딱 지워서 이거는 114가 될 것이고 14 곱하기 13 하면 42, 4, 1, 182 빼기 그 다음에 21a는 168이라는 것. 그럼 얘 넘어가면 마이너스 21a는 마이너스 14인가요? 그래서 a는 3분의 2가 되겠습니다. 됐죠? 자, 그 다음 첫째 항이 1이고 공차가 3인 거. 앞에서 잘 하고 왔죠? 첫째 항이 1, 공차가 3, n에 대한 1차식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n에 대한 1차식, n의 계수는 공차니까 3n 빼기 2다 라고 정리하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여기다 딱 집어넣어주면 일반항만 좀 정리해주면 루트 3n 플러스 1 플러스 루트 3n 빼기 2 분의 1이 되겠죠. 그러면 이거의 합을 하려면 이제 우리가 등차 수열도 아니고 등비수열도 아니고 자연수도 아니고 자연수 거듭제곱도 아니고 그러면 소거형으로 만들려고 노력해야 됩니다. 소거형은 일반적으로 마이너스 개념이 보여야 되겠죠. 그래서 얘를 유리화합니다. 분모 분자에다가 루트 3n 플러스 1 빼기 루트 3n 빼기 1을 해주면요. 분모는 3n 플러스 1 빼기 3n 플러스 2 이런 식으로 말할 수가 있는 거겠죠. 맞죠? 그럼 얘는 시그마를 씌워준다. 근데 정리 좀 해야 되겠죠? 얘는 3이 됩니다. 그럼 3분의 1 밖에 내보내고 시그마 n은 1부터 16까지 그 다음 루트 3n 플러스 1 빼기 루트 3n 빼기 2를 해줍니다. 그러면 3분의 1 놔둔 상태에서 n에 1 넣으면 루트 4 빼기 루트 1, 그 다음 플러스 괄호 쳐서 구분 지어줘야겠죠? 없어지는 소거되는 규칙을 찾아야 되니까. 그 다음 2 넣으면 루트 7 빼기 루트 4, 그 다음 3 넣으면 루트 10 빼기 루트 <clears throat> 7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없어진 규칙 좀 보고 뒤에 두 개 정도 넣을까요?
15를 넣으면 루트 15, 46인가요? 그 다음에 빼기 루트 15, 43인가요? 그 다음 플러스 마지막 16 넣으면 루트 49 빼기 루트 46이 되겠습니다. 그럼 없어지는 규칙은 앞, 뒤, 앞, 뒤, 앞, 뒤, 앞, 뒤. 자, 그러면 앞에 한 개 살아남으면 뒤에 한 개 살아남는다 라는 규칙에 의해서 마이너스 1 플러스 7이다 라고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답은 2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7번 한번 보겠습니다. 이거는 뭐를 의미하는 겁니까? 등비중항이죠. AN 순서대로 AN은 AN과 AN 플러스 1과 AN 플러스 1을 했을 때 가운데 거의 제곱은 양쪽의 곱과 같다. 그럼 등비중항이니까 아하, AN은 등비수열이구나 라고 얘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AN의 일반항 AR의 n-1승을 설정하고요. 모든 항 0이 아니랬으니까 A와 R은 0이 아니다 라고 체크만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거를 정리하면 A7은 AR 6승이고 그 다음 3 곱하기 A4는 AR 세제곱 그거의 제곱이 되겠죠. 그래서 AR 6승은 3A제곱 R 6승이 돼서요. R은 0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딱 딱 지워주고 그 다음에 A는 0이 아니지 않습니까? 이게 딱 딱 지워주면 3A는 1, 그리고 A는 3분의 1이다 라고 얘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R은 못 찾네요. 첫째 항만 찾을 수가 있는 형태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8번 보겠습니다. 수열 AN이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이게 성립한다랍니다. 자, 이거는 뭐 레벨 1으로서 연습을 하면 좋겠죠. 자, 후항이 되기 위해서는 전의 항에다가 이짓거리를 하거나 이짓거리를 하거나. 근데 만약에 전의 항이 양수면 이짓거리를 하는 게 확정이고 그 전의 항이 음수면 이짓거리를 하는 게 확정입니다. 그러면 한번 해볼게요. A1이 4야. 그럼 그 전의 항이 양수잖아. 그럼 위에 짓거리를 해서 A2는 마이너스 6이야. 그 다음 A3를 하잖아요. 그러면 전의 항이 음수니까 밑에 짓거리를 해서 11이 됩니다. 그 다음 A4는 또 전의 항이 양수니까 위에 짓거리를 해서 1이 되는 겁니다. 그 다음 또 A5는 그 전의 항이 또 양수니까 위에 짓거리를 해서 마이너스 9. A6은 음수니까 밑에 짓거리를 해서 14가 되겠죠? 그 다음 A7은 <laughs> 언제까지 하냐? 이거 반복될 때까지 해야 돼요. 전의 항이 뭐니까? 양수니까 또 위에 짓거리. 그러면 4가 됐다. 아, 됐다, 됐다, 됐다. 자, 이런 연습을 해야 돼요. 자, 봐봐. 후항을 찾기 위해서 전의 항, 딱 직전의 항이 필요한 거지. 근데 그 직전의 항이 여기 4가 반복되는 순간이 있네? 그럼 그때부터 무조건 반복되는 게 맞아요. 이 6개죠. A1부터 시작해서 이 6개가 꼭 반복되는 게 맞다고. 어차피 후항을 찾을 때는 직전의 항만을 필요하기 때문에 그 직전의 항이 반복되는 순간이 있으면 그때부터는 계속 마이너스 6, 11, 1, 마이너스 9, 14 이 6개가 반복될 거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좀 현명하게 계산해보죠. A10이다라는 것은 일일이 풀 수 있지만 이 10, 10번째지 않습니까? 근데 이거는 A1과 A7이 같고요. 그 다음에 A13이 같고요. 그 다음 A19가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풀 수 있고요. 그 다음 A2는 또 6마다 반복이니까 A8, A14, 그 다음 A20 이런 거랑 같다라는 거. 이런 개념에 의해 10번째를 구하라고 하면 10을 6으로 나눕니다. 그리고 이제 몫이 1이고 나머지가 4가 되는, 즉 한 사이클을 돌고 네 번째 거. 그러면 1이다 라고 얘기를 할 수 있겠네요. 그 다음 A20은 또 20을 6으로 나눠서요. 18, 3, 그 다음에 2. 세 개의 사이클을 돌고 나서 두 번째 거, 즉 마이너스 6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1과 마이너스 6을 더한 건 1번이 최종답이 되겠죠.